어제 산업통상자원부 발표에 따르면 동해 심해 가스전 대왕고래 프로젝트 일 차 탐사 시추 결과 가스 징후가 일부 발견되었지만 상업적 개발은 불가능한 수준이라고 확인되었습니다. 지난해 유월 윤석열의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있다는 장밋빛 발표가 결국 팔 개월 만에 대국민 사기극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액트지오라는 세금 체납 부실 일 인 컨설팅 업체의 말만 믿고 이미 사십억 원을 컨설팅 비용으로 지급해버렸고 소중한 국민 혈세 일천억 원은 공중분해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무능력으로 실패한 국정과제에 대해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한 번 더 시추해보자라는데 심각한 혈세 낭비에 더해 그렇게 한가한 소리나 할 때인지 묻고 싶습니다. 진보당은 윤석열의 대왕고래 사기극에 대한 진상규명 국정조사를 제안합니다. 이번 대왕고래 사기극은 단순히 산유국이 되고자 하는 눈물겨운 노력 끝에 이어진 아쉬운 실패가 아닙니다. 윤석열이라는 국가 최고 권력자가 국민을 속이고 혈세를 낭비한 중대 범죄입니다. 의심스러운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왜 액트지오를 선택했는지, 누가 어떠한 검증 과정을 거쳐서 가능성이 있다고 한 것인지, 자원외교라는 이름으로 행해진 또 다른 부실 사업은 없는지, 주식거래로 부당한 차익을 취한 기업은 없는지 등 전방위적인 조사가 필요합니다. 윤석열은 계엄의 이유로 야당의 예산 삭감으로 인한 국정마비를 주장했지만 대왕고래 사기극만 놓고 보아도 실상은 윤석열 자신이 국정을 마비시켜온 범인임이 또 한 번 드러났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더해 대기, 대국민 사기극, 혈세 낭비, 그리고 업체 유착 의혹까지 더해진 윤석열에게 이 사안에 대한 합당한 책임을 지워야 합니다.
언론 대면을 회피해왔던 대통령이 직접 브리핑 룸을 찾아 야심차게 발표했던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경제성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석유 탐사 실패 가능성이야 의례 있는 일이라지만 국민을 오도함으로써 끝내 상실감을 안겨준 대통령의 메시지 실패만큼은 얼마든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지 못하고 구치소 안에서 망신살이 뻗친 것은 결국 제왕형 대통령제의 구조적 한계 때문입니다.
작년 이월만 해도 퍼내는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다며 산업부에서는 신중했던 사업이 대통령실을 거치면서 삼성전자 시가총액 다섯 배랍시고 뻥튀기가 됐습니다. 보고를 받은 대통령의 동공이 흔들리는 게 느껴졌다는데 대통령실 참모들이 총선 패배를 만회할 지지율 상승 계기를 마련해줄 거라는 조언까지 곁들였으니 그럴만도 했겠다 싶습니다. 누구보다도 냉철하게 물령망동 정중여산의 자세를 취해야 할 국가 지도자임에도 간신배들 꿰매 빠져 도박수만 남발하는 한탕주의자가 된 것이 현재의 윤석열이라는 비극을 낳았습니다. 개혁신당은 작년 대통령 발표 직후 누구보다도 먼저 논평을 내어 호들갑 떨지 말고 칠광구부터 챙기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시추를 시작했음에도 일본의 몽니 때문에 막혀있는 가운데 올 유월이면 일본이 일방적으로 공동개발 협정 종료를 선언해 우리의 개발권이 대폭 축소될지 모르는 바로 그 사업 말입니다. 지난 구월 칠광구 개발을 협의할 한일 양국의 제이디지 공동위원회가 삼십구 년 만에 열린 것은 다행이나 이후 어떠한 성과도 나오지 않아 애를 태웁니다. 마침 미국 유수의 싱크탱크인 씨에스아이에스가 개최한 한 세미나에서 칠광구의 한일 공동개발이 미국 안보 이익에도 도움될 것이라는 주장이 나온 것은 좋은 명분이 되어줍니다. 정부는 이를 포함 가능한 모든 역량을 동원해 칠, 아, 구천조 가치로 여겨지는 칠광구에서 대한민국의 자원안보 주권을 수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일 차 시추 만에 실패로 끝났습니다. 정부가 국가의 미래가 걸린 게임 체인저라며 대대적으로 추진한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호수 위 달 그림자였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곳부터 뚫겠다던 호언장담은 신기루에 지나지 않았고 이천이백육십조 원 가치라는 숫자 노름은 국민을 우롱한 잔인한 희망 고문이었습니다. 성장은커녕 주식시장부터 폭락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등 관련 주가가 하한가에 머물며 투자자들의 피해로 돌아갔습니다. 산유국 대한민국을 외치던 정부의 공언에 국민은 돈과 희망을 잃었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시작부터 실패가 예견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예견된 실패를 직접 확인하겠다고 국민의 혈세를 퍼부었습니다. 허술한 검증, 과대 포장된 전망, 그리고 정치적 이벤트로 변질된 석유개발 사업의 참담한 현실은 온전히 윤 대통령의 오만과 독선이 부른 결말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일 차 시추 실패에도 불구하고 근거 없는 낙관론을 앞세워 추가 시추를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심지어 국민의힘은 마귀상어 추경까지 들먹이고 있으니 한심합니다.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라는 말을 우리 국민들은 수없이 듣고 삽니다. 희망을 바라는 국민들의 어려운 삶을 볼모로 벌인 대왕고래의 꿈은 국민을 농락하고 끝났습니다. 국민의 삶을 볼모로 정치적 쇼를 벌이는 시대는 끝나야 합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추가 시추라는 헛된 꿈으로 또다시 국민을 농락하지 말기 바랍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이 지난해 유월 대국민 보고 국정브리핑을 열어 발표한 동해 석유가스전 탐사 시추 계획, 이른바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대국민 사기극으로 판명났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고위 관계자는 오늘 기자들과 만나 가스 징후가 일부 있는 걸 확인했지만 그 규모가 유의미한 수준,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결국 대국민 사기극으로 판명났는데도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재판에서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윤석열 법률 대리인단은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최대 백사십억 배럴, 이천이백칠십조에 달하는 사업에 성공하면 우리의 에너지 자립과 에너지 안보를 획기적으로 강화할 수 있어 국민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이른바 대왕고래 프로젝트조차 대통령의 치적으로 평가받는 것을 막기 위해 예산을 사실상 거의 전액 삭감하였다. 이것이 변론 중인 것입니다. 야당의 독주를 막기 위해 비상계엄 선포가 불가피했다는 억지를 부리는 데에 대왕고래 프로젝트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석유가스 경제성 확인도 전에 시추 이전 단계부터 자신의 치적으로 만들기 위해 희망 고문했던 책임은 어떻게 질 겁니까? 추가 시추 계획도 없고 시추공도 이미 막아버렸다는데 최소한 윤석열 탄핵재판 변론에서 저 대목은 드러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윤석열은 최근 탄핵재판에서 호수에 비친 달 그림자 운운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자신이야말로 바다에 비친 대왕고래 그림자를 쫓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